아, 나 수비 들어가!
어, 해, 시작해.
막아야지, 이거!
야, 자기 수비만 막아.
아깝다! 이서가 너 날리면 안 돼. 야, 도현아, 너 수비 안 해? 어, 너 그래. Good 패스! 아, 아깝다. 오, 도현아, 나이스!
됐어, 아정아. 주고. 주고 들어가. 그렇지. 안으로 들어가지.
잡아! 일단은 잡아야 돼. 우리 공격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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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들어!
아웃.
어, 해.
아, 시작해.
도현아, 뛰어! 슛! 슛! 아!
얘들아, 이십 초, 에, 승수야, 이십 초 남으면 알려줘. 이십 초 남으면 알려줘.
잡아, 이서가! 도현이 뛰어, 수비 들어가!
오, 지영이 나이스.
너무 가면 돼. 드리블해서.
이십 초 남으면 이거
가까운데.
십이 맞아, 십이?
나이스 패스. 그렇지. 가자, 도현아.
너 뭐야, 수비 안 들어가, 빨리. 너 수비 막으러 가야지. 가. 천천히 해, 천천히. 와, 잘했어.
도현이 나이스 리바운드. 앞에 보고 뛰어야지, 앞에 보고.
야, 도현이 네 수비 안 막니? 너 누구 막기로 했어?
오.
One, two, three, 화이팅! 또 시작해. 오, 이설아! 이런. 슛!
슈팅! 아, 아깝다.
수비 들어와! 너가 막기로 했잖아. 자기 막아, 자기 수비만 막아. 이석이 들어간다. 어떻게 된 일이야? 줘! 공격수다!
됐다. 아정 앞에 보고. 그렇지. 찬스.
오!
리바운드.
누가 막을 것인가? 가!
막아줘라!
이설아, 이거
됐어. 아무도 없어.
그렇지! 그렇지!
아, 리바운드.
가자!
가라. 앞에, 앞에 잡아. 잡아야 돼. 살릴 수 있어, 너는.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이거 잡아야 돼. 안 들어가면 잡아야 돼. 천천히. 야, 너 손 들어. 눈 막아야지. 손, 볼 손을 들어야지, 앞에서. 방해를 해야지. 방해를 해. 도현이 잡아야 돼. 이거 잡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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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해!
진행해, 진행해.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앞에 봐야 돼.
도현아, 끝까지 뛰어!
아이고, <laughs> 머리 맞았어. 괜찮아?
네가 막기로 했잖아. 도현아! 그렇지! 도현아, 그렇지!
오, 나이스.
오! 오! 슛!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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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시작.
일 분 이십 초 남았어. 야, 옆에 있잖아, 야.
야, 저기 승수야, 이십 초 남으면 그, 얘들아. 얘, 얘들아, 이십 초 남으면 멈춰. 시간. 오, 동이 좋아. 오! 오! 동이 뭐야? 동이 나이스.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나이스 패스. 찬스. 리바운드. 슈팅.
천천히. 어떻게 할래?
사십이?
어떻게 할래? 할래? 이거 할래?
나이스 패스.
우와!
선생님, 삼십 초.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게. 끝, 끝, 이십 초.
아니야, 삼십 초 남으면 멈춰. 이십 초 남으면. 앞에. 앞에 있어, 앞에. 이, 이, 이 많은 곳을 앞에 봤어야지.
이, 일.
오케이. 아, 예, 알았어, 알았어. 자, 남은 시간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이 초 반에 반에 반, 일, 영, 비비.